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아, 이제 날씨가 정말 차가워졌어요. 날씨가 정말 차가워져서, 어우, 뭐라고 하죠? 이 몸속으로 그 바람, 그 찬 기운이 싹 들어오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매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laughs> 말씀이지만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걸리면 이것 또한 고통스럽고 힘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여러분들 고민이 많겠지만 저는 그 가운데에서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어요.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고, 물론 이 신앙이라고 하는 건, 영성이라고 하는 것이 삶을 떠나서 생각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영성, 여러분들 영성 이야기 많이 하지만 귀신을 보고 귀신을 쫓아내고 이런 게 영성이 아니에요. 어쩌면 그것은 정말로 초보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저는 이렇게 보여줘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보여준다고 하는 건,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뭔가 보여주고 또 여러분이 보고 싶어 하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을 정말 믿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나한테 정말 좀 보여줘요. 보여주면 내가 믿을게요 라고 하는 거기에 대한 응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보적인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아주 초보적인 사람들. 그래서 그 사람 하나조차도 하나님 사랑하시고 그 사람 하나조차도 버리고 싶지 않아서 하나님께 보여주는 것. 그런데 그것을 뭐 영성 있는 사람, 믿음이 깊은 사람, 아니요. 어쩌면 너무너무 초보적인 사람일 수도 있고, 대부분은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만은 봤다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요, 자기의 상상의 이미지를 가지고 자기가 형상화시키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하나님이 보여주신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형상을 봤다고 하면서 그 머리가 길고 이렇게 딱 백인의 막 이런 형상 있잖아요. 그런 걸 봤다고 하는 분들 많지 않습니까? 그거 진짜 예수님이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한번 역사적인 검증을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 예수님이 아닐 수도 있고요. 유대인의 모습은 그런 모습이 아니거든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꺼냈냐면, 여러분들 삶에 정말 영성 있는 삶, 영성에 대한 고민을 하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 분들이 많고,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것이 두 가지에 대한 질문들이 여러분이 제일 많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교회에 내는 헌금에 대한 부분. 제가 숱하게 얘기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오늘 패스하고요. 또 하나는 글쎄 이 용어가 어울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 주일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주일은 어떤 의미입니까? 주일, 교회 가는 날, 예배 드리는 날, 하나님 앞에서 예배로 드리고 내가 말씀으로 충전받고 오는 날, 아니면 내가 내 삶 속에서 일주일 동안의 삶 속에서 하루를 쉼을 얻는 날, 뭐 이런 걸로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어떤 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주일, 말 그대로 주의 날이죠. 주의 날, 주님의 날. 그리고 주님의 날에 내가 뭘 해야 되는 것인가? 주님의 날에 주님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아, 이건 좀 안식일하고 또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럼 또 쉬는 날인가? 또 사실 우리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성도들 같은 경우는 교회 가면 또 쉬는 게 아니라 아침부터 저녁까지 <laughs> 열심히 노동하고 오잖아요, 교회에서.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서 주일은 무엇인가? 안식일인가 주일인가? 어떤 목사님들 같은 경우는 안식일과 주일을 굉장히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주일이 곧 안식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계시고, 율법적으로 안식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엄격하죠. 유대교는 안식일을 굉장히 철저히 지키는 민족이고요. 우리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들이 보면, 유대의 민족이 보면 우리는 이방인들이 지키는 아주 허접한 안식일 개념을 갖고 있죠. 뭐 규례도 없고 뭔가 이 법칙도 없고 아주 허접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그걸 또 주일 성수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주일을 성스럽게 지켜야 된다. 주님의 날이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합니다. 아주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아니, 제가 가지고 있는 영성에 대한 부분으로 주일을 보자면 내 삶의 모든 날은 주님의 날입니다. 내 삶의 모든 것은 다 주님의 것이고 우리 그것을 고백하잖아요. 물질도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욥기서를 뭐 어떤 분은 빗대면서 다 모든 게 다 주님의 것이고 주시는 분도 주님의 것이고 가져가시는 분도 주님의 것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기도 합니다만은, 자, 여러분의 삶 속에 있어서 여러분께 과연 얼마나 되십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있어서 여러분 것이 과연 얼마나 되시냐고요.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이지 않습니까? 내 일주일의 삶이 다 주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안식일, 또 주님, 보통 이제 주님이 우리가 주일을 지키려니까 안식일 다음 날을 주의 날로 이렇게 표현하고 우리가 지키는 것은 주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나서 그 날을 기념하면서 되게 됐다라고 하는 이제 성경의 주일에 대한 개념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기는 해요. 그런데 그것을 떠나서 사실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겠다고 토요일 날 모이면 주님께서 그날에 모임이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받으시지 않을까요? 아니면 월요일 날 모이면 안 받으실까요? 자, 그럼 수요일 날 모이면 안 받으실까요? 도대체 어느 날이 주일날입니까? 아니면 그 한 날만 지켜야만 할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나의 모든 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싶어 하세요. 심지어는 밥 먹는 것, 심지어는 내가 연애하는 것, 심지어는 내가 화장실에 있는 것까지 통해서도 하나님은 내 은밀한 곳, 내 모든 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싶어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오로지 주일날 11시부터 12시까지, 그리고 밥 먹는 시간 1시간, 오후 예배 1시간, 그리고 집에 오는 이 모든 것으로 땡 하죠. 주일날 안식일, 주일이냐 안식일이냐 이 논쟁은 이미 우리가 버리자고요. 이미 이거에 대한 여러분 인터넷만 쳐봐도요, 주일이냐 안식일이냐, 그리고 주일을 지키게 된 배경, 이런 이야기들이 또 성경적으로 분석해 놓은 신학자들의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많은 목사님들의 이야기까지 너무너무 많이 나와요. 그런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실제적으로 여러분 신앙에서 이걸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모든 날이 주일이고요. 모든 날이 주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 날이에요. 여러분 그 순간, 이 순간, 이 순간, 이 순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여러분은 과거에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미래에도 살 수 없어요. 여러분은 오직 현재에만 살 수 있어요. 맞죠? 여러분 과거에 살 수 있습니까? 아니 미래를 살 수 있습니까? 오로지 현재에만 살 수 있는데 이 현재, 아주 요 현재 요 순간만 여러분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면 돼요. 그 영광 돌리는 삶이 뭐냐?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다는 것, 그거 하나만을 기억하면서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시인 앞에 있는, 하나님 앞에 있는 내가 오로지 한 사람으로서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어떤 철학자는 신 앞에 있는 단독자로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한 적도 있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코람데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만은, 네, 어떻게 표현돼도 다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과 어떤 영성 내지는 주일 개념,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의 개념을 이야기한다면 딱 하나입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여러분이 영광 돌리십시오. 지금 이 순간 하나님과 교통하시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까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행동할까요?
내가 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할까요? 여기에 대한 질문과 답을 하나님과 계속 교제하면서 가지라는 거예요. 이게 예배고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될 것의 전부예요. 내 삶을 드리는 거거든. 내 삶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관리하시고 어떻게 내 삶을 인도하시는지를 내가 깨달으려고 노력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선택지에서 내가 선택을 하는 거지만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에 대한 책임을 물으셔서 내가 기꺼이 그 책임에 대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또는 내가 그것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미안한 일이 있다면 내가 거기에 사과하고 용서받고, 이 과정들이 갖춰질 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그랬을 때 내가 내 반성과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의 그 반성들이 있어질 때에야만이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리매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이 아닌데 교회 안에서만 그리스도인인데 그게 뭐예요, 그게? 밖에서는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지도 못하고 교회 안에서만 그리스도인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누구나 잘해줄 수 있다니까요. 우리 크리스챤TV와 함께하는 여러분, 그리고 더 채플 커뮤니티를 열망하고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하고자 하는 여러분, 주일 개념부터 여러분 제대로 잘 잡으십시오. 그리고 예배 개념부터 여러분 잘 잡으십시오. 물론 여기에 대해서 학적으로 이야기할 예배 하나만 가지고도요, 엄청나게 엄청나게 긴 책, 또 두꺼운 책들을 쓸 수도 있어요. 그런 책들도 있고. 그런데 우리가 아주 쉽게 접근해 보자면요, 여러분의 삶 전체가 예배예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모르면 물어보면 되죠. 길 모르는데 나 혼자 가보겠다고 이리저리 뱅글뱅글 돌지 말고 옆에 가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되잖아요. 동네 사람들한테. 그러면 해결해 준다니까요. 그것을 통해서 하면 돼요. 그런데 그거 안 하니까, 그거를 못 하니까 자꾸 무슨 일이 생기냐면 그것을 못하니까 자꾸 오류를 범해요. 잘못된 것을 하게 된다고요. 그것을 모르니까 자꾸 잘못된 교리와 잘못된 이런 행동으로 이단에 빠지게 되고요. 아니 깔끔하잖아요. 내 주일이냐 뭐 안식일이냐 다 떠나서 내 삶의 전부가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라고요. 여러분 여기 아멘 하시고 여러분 삶을 어떻게 다듬어 갈 것인가. 이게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에요. 내가 이웃과 살 때는 냉정하고 아주 이상한 아줌마처럼 보이고 이상한 아저씨처럼 보이다가 교회만 오면 선하고 착한 사람인 거야. 교회 가면 너무 멋있는 장로님이고 너무 멋있는 집사님인데 집에만 가면 악마야. 이게 뭐예요?
차라리 교회 가서 별로 안 좋은 장로고 별로 안 좋은 집사인데 집에서 정말 멋있는 아빠나 아내, 남편이면 더 훌륭한 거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집에서 훌륭한 아빠와 집에서 훌륭한 가장이 교회에서 나쁜 집사일 리는 없지. 그런데 교회에서는 멋있는데 집에서는 나쁜 사람일 가능성은 있어요. 여러분의 삶을 한번 다시 다 점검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떤 모습으로 설 것인가? 이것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주일이냐 안식이냐를 넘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예배의 전부인 것입니다. 강남의 역삼역 근처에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와 인문학을 위한 도서관이 준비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한국교회가 저는 변화되길 원해요. 제가 그거 월세만 그 200만 원 가까이 내면서 그걸 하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거기 수익 사업을 하는 곳이 아니거든요. 그냥 돈을 쓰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는 이유는 한국교회가 그곳을 통해서 변했으면 좋겠다. 한국교회라고 하는 건 한 사람이 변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변하면 됩니다. 내가 바로 우리니까 우리가 변하면 돼요. 저 사람이 아니고 나는 잘하는데 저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그냥 변하면 세상은 변합니다. 근데 내가 안 변하려고 하니까 안 변하는 거거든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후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챤TV.